네, 안녕하세요. 저는 다 잘해내고픈 워킹맘 and 대디에 참여하고 있는 정상은입니다. 제가 어린이집 교사였거든요. 제가 그때 당시에 공황장애가 있었고, 그렇다고 지금 완벽하게 나은 것도 아니고 물질을 벌어야 한다는 생각에 이걸 그만두지도 못하고 안정적인 직장이니까 제가 붙잡고 있는 거예요. 제 몸은 스트레스로 바닥을 치고 있는데 저는 K 장녀에다가 착한 아이 증후군까지 있어서 속내를 잘 이렇게 풀어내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오늘 저희 당신은 자신이 가진 트라우마에 대해 알고 있나요? 그거였거든요. 자기 어릴 때 상처나 정말 기억하고 싶지 않아서 잊고 지냈던 그런 트라우마들을 꺼내서 적어야 되는 그런 질문이었기 때문에 사실 다른 분들의 것들을 보기가 또 <laughs> 어렵기도 했었어요. 근데 그때 너무나도 아팠지만 너무너무 잘해줘서 그때 잘 이겨내줘서 고맙다고 그 말을 해주는 거예요. 결국은 내가 나를 제일 많이 사랑해주는 게 맞는 것이었고 다른 누구도 아닌 내가 나를 돌봐줬어야 되는 건데 완벽하려고 했다가 오히려 더 폭삭 망했던 <laughs> 나의 모습들, 공황장애가 오고 번아웃이 왔던 저의 모습들을 보면서 되게 많이 미안하고 또 사과하고 사랑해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laughs> 이제서야 30대 후반이 되어서야 나는 어떤 사람이지? 나는 무엇을 좋아하지? 나를 알아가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미안했어요. 내 아이에 대해서, 내 남편에 대해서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되게 많이 알아가고 되게 많이 물어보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한테는 물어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수많은 질문들을 이제서야 한다니 미안하고, 그리고 더 이상 공황장애 약을 먹지 않아요. 이거 글을 쓰면서 불안함이 또 두려움이 많이 사라졌어요.